해버렸더라. 오랜만에 만나갖고 이러면 성질 꼬라지 나요. 저한테 그런 말하면 항상 말은 순화시켜서. 오케이? 아니 뭔 살이 이렇게 쪄버렸어? 듣는 사람 성질 꼬라지 납니다. 여러분만 꼬라지 나요. 저도 어째 내가 살이 많이 쪘나? <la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표현을 맛있게 승화시켜서 정말 오랜만에 만나니까 정말 좋네요. 얼굴이 편안해 보이세요. 오케이? 옆에 짝꿍한테 똑바로 해라. 시작. 똑바로 해. 어? 너만 잘하면 돼. 너만 잘하면 돼. <laughs> 아니요, 진짜 그런 경우 나도 있으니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순화시켜서 해야 되는데 우리 남편도 <laughs> 마찬가지예요. 나도 모르게 정직한 표현했다가 내가 잘못했구나 순간에 깨닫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조심해야겠다. 이 남자가 말 한마디에 겁나게 삐지고 꼴고, 예, 나이 먹으니까 더 삐지고 꼴고를 잘하더라고. 아니, 나 별 생각 없이 말했는데 그게 내가 잘못했지. 별 생각 없이 말한 거야. 나는 그렇게 그 사람한테 화가 날 표현이라고 생각 안 하고 별 생각 없이. 그래서 옆에 나한테 내 머리에 대고 생각 없이 생각 있게 삽시다. 시작. 생각 있게 삽시다. 생각 없게 살아보면 또 삐져불어. 그러고 이제 그거 달랜다면 복잡해 이게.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laughs> 평상시에 말을 생각을 한 번 더 하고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해주지 않는 게 잘하는 거예요. 그게 복을 받는 길이더라. 오케이. 수업하다가 삼천포로 어머니 빠져봤어. 나 괜찮아? 괜찮지? 오케이. 우리 김순옥 어머니는 아주 훌륭하신 어머니야. 늘 사랑합니다. 예, 나를 너무 사랑해줘서 나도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laughs> 네, 진짜요. 삼천포로 빠져하고 제자리로 얼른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손의 악기를 쓰라는 거예요. 노래할 때 내가 마치 그 노래의 주인공이 돼서 음정을 찍을 때, 음정을 톡톡톡 끊어줄 때 이 손악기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냥 이런 박수를 한 것보다 어차피 손은 움직이면 뇌 운동이 돼, 뇌 체조가 돼. 근데 음정을 손의 율동을 많이 해보세요. 음정을 올릴 때, 음정을 내릴 때, 음정을 쫙 펼칠 때 마치 남이 보기에는 율동을 참 모션이 예쁘시네요. 나는 노래 잘하려고 이거 한 건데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2절 한번 가볼게요. 2절. 자, 2절은 여자한테 하는 이야기예요. 예, 남자한테 떠나가버려. 예. 근데 2절은 아, 잊어버리거라, 잊어버리거라, 잊어버리거라 없던 것처럼 다시는 다시는 나를 남겨진 나를, 거기 아시죠? 한번 해볼게요. 2절 준비 준비.
움직이면서 둘, 셋, 넷. 아, 잊어버리거라 없던 것처럼. 여자는 잊어버려. 다시는 나를 남겨진 나를 생각도 말아라. 에만요, 생각이라는 단어 나왔으니까 여기다 올려야지 가사 안 보고 빨리 뇌에 저장이 되죠. 입만 갖고 생각도 마 이거 아니고 생각도 말아라 이러면 금방 익혀진다니까. 해봐 해봐. 내가 거짓말한 거, 나 거짓말 안 해. 나 해보니까 빨리빨리 가사가 익혀져서 제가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 가사에 맞는 율동과 동작을 해주시기 바래요. 다시 갈게요. 다시 2절 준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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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시작. 아, 잊어버리거라 없던 것처럼 다시는 나를 남겨진 나를 생각도 말아라. 가고 나면 몇 달 아니 몇 년 동안. 여자는 이런다니까. 가고 나면 몇 달 아니 몇 년 동안 이 남자를 그리워해. 응? <laughs> 미쳤는데 우리 시대 때는 그랬어. 요즘 시대 때는 안 그래. 요새 MZ 세대들은 안 그래야. 방을 자꾸 바꿔. 이 방, 저 방, 저 방, 이 방, 저 방. 예. 근데 어쩌겠어. 우리 새끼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나 안 돼. 아이고 그냥 그래요. 예. 그래서 자, 가고 나면 몇 달 아니 몇 년 동안 그리워해. 이게 여자의 의무냐고. 예, 정말. 근데 시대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요새는 따라합시다. 요새는 무슨 시대? 예. 예? 아따, 눈치가 백단이고만. 맞아요. 여성의 시대, 여성의 시대. 여자들이 큰 소리를 내고 여자들이 우리 조카나 내 주변에서 보면 아, 남자가 다 하더라고. 깜놀했어요. 깜놀했어요. 여러분 자식은 어떠신가요? 그런데 잘못하면 이혼하면 안 된 게 그래요. 잘한다. <laughs> 그래. 요새 여자들도 일을 하니까 네가 도와야지. <clears throat> 옛날에는 어머니들 뭐라겠어. 정제 들어가면 떨어진대. 뭐가 떨어진지 알지? 떨어진대. 요 남자는 도와주고 싶어도 엄마 눈치를 보느라고 에헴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 예. 그래서 우리 남편 나이에 60 전후로 한 사람들이 뭔가를 어정쩡한 나이에 걸려 있어갖고 뭔가를 잘 안 하려게. 예. 그래가지고 야, 진짜 이게 진짜 속이의 경이끼라고 여자는 미쳐버리리. <laughs> 그래서 사람은 눈치 있어야 된다. 여자가 좀 힘들면 도와주면 어때요? 그것도 좋죠. 근데 요새 남자들이 잘합니다. 근데 이제 여자들이 하도 남자를 구박하는 통에 남자들이 기가 많이 죽어 있으니까 결론은 우리 여자들이 그래도 내 남편한테 그래도 잘해줘야겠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순간에 나는 말 생각 없이 말해갖고 삐져붙더라고. 아, 이거 나는 그게 아니었는데. 그러면 나는 바로 꼬리 내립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생각 없이 말했어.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그렇게 하세요? 자존심 때문에 말 안 하시죠? 예. 그냥 어쩌겠어. 잘 데리고 살려면 내가 꼬리 내려야지. 예? 그러면 고집 내세우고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말도 안 하는 부부들은 그건 아니라고 봐. 그건 아니라고 봐. 그래서 그냥 여보 내가 미안해. 그거 사실이에요. 난 생각 없이 나 당신 기분 나쁘게 하려고 한 말이 아닌데 상처가 됐구나. 미안. 내가 요 입이 방정이야 하면서도 또 강사의 캐릭터를 살려서 이렇게 하면 풀어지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말 한마디 그냥 내가 잘못했으면 바로 꼬리 내리세요. 가봤자 복잡해 말도 안 하고 살라면 아주 아주 그냥 숨통 터질라 그죠. 자, 뭐 하다가 또 2절 여기서부터 가야 돼. 하나, 둘, 여자인데 아 잊어버리거라 없던 것처럼 당신은 나를 남겨진 나를 생각도 말아라. 가면 몇 달 아니 몇 년 동안 그리운 여기서 틀려버려. 그리운 것이가 아니고 여자는 좀 안 칼친 데가 있으니까 그리운 것이 올라가야 돼. 좀 틀려. 1절의 리듬하고 그리운 것이 그리운 것이 것이 올라갔다 내려와야 돼. 그리운 것이. 여자가 더 안 칼치잖여. 우리 솔직히 까놓고 남자들은 더 순이야. 여자들이 떼떼떼 하면 남자들은 귀에서 피나. 우리 남편도 그럴 수 있어. <laughs> 자, 가고 나면 몇 달 아니 몇 년 동안 감사합니다. 그리운 것이 여자의 의무냐. 셋, 넷 똑같아. 반은 잠들고 깨어있는 반은 취했어. 아 새벽 찬바람 맞고 가고 있는데. 자, 여기 가사 정리. 자, 2절에서는 새벽 찬바람 새벽 찬바람 음정이 똑같아. 계단이 높이가. 그냥 읽어. 새벽 찬바람 맞고, 찬바람을 맞고 가죠. 예, 맞고 가죠. 새벽 2시를 넘어가는 거고. 오케이. 머리에서 정리해야지 안 보고 입에서 줄줄줄 소리가 나옵니다. 자, 어디서부터 할까요? 반은 잠들고. 둘, 시작. 반은 잠들고 깨어있는 반은 취했어. 아 새벽 찬바람 맞고 가고 있는데 가거라 세월 가거라 사랑 이젠 찾지도 않아 부질없이 울지도 않아요. 자, 후렴. 반은 잠들고 깨어있는 반은 취했어. 아, 새벽 2시를 넘어가고 넘어가죠. 새벽 2시를 가거라 세월 가거라 사랑 이젠 참지도 않아 부질없이 울지도 않아요. 마지막 셋. 부질없이 울지도 않아요. 박수. 잘하셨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티칭을 하는데 선생님 소리 만들기가 좀 힘들었어요. 고개 끄덕끄덕. 아니 솔직히 아니 고개 절레절레. 그러면 잘 만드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고개 끄덕끄덕. 어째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요. 이것이 뭔 맛이요? 여러분 인생에 살면서 엄마 맛이든 아빠 맛이든 맛이 명확해야 돼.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닌데 어째 맛이 어떠냐고 물어볼 때 그렇지 엄마 맛도 아니고 아빠 맛도 아니네. 이게 맛이 이상하다. 네. 응? 자, 제 말은 제가 이게 금잔디 노래잖아요. 여자 키에서 한 키를 높여서 여러분 힘들지 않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금잔디 키가 여자 키가 이렇게 딱 있으면 딴딴딴 세 번 키로는 한 키 반이 올라가 있는데 여자 키에서 딴딴 두 번 눌러서 한 키를 올렸어. 그래도 지금 잘 따라오고 있다는 걸 말아요. 네, 여러분 고음 정도 도전해서 해보면 돼요. 근데 자꾸 낮게 부르잖아요. 갑자기 저 마스터가 키를 원키로 해보면 난리 나버려. 음에 이것이 어찌 된 일이라냐. 저 분명히 잘했는데 내가. 예, 그러죠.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이상하게 금잔디 키는 여자 키라고 너무 축 처지더라고. 금잔디 노래가 전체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키를 한 키 올려서 했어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1시까지, 11시까지 해야 되니까 얼마 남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해볼게요. 앉은 자세에서 자, 전주 간주 살리고 가사 정리. 자, 뇌운동 하는 시간. 뇌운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정리. 둘, 셋, 넷. 아, 떠나가버려라 없던 것처럼. 다시는 내게 남여진 내게 오지를 말아라. 길어봐야 몇 달 아니 며칠이면서 정주는 것이 남자의 자유. 여자가 남자한테 하는 이야기죠. 셋. 반은 잠들고 깨어있는 반은 취했어. 아, 새벽 2시를 넘어가고 있는데 가거라 세월 가거라 사랑 이젠 참지도 않아 부질없이 부질없이 울지도 않아요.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2절 갑니다. 아, 잊어버리거라 없던 것처럼 당신은 나를 남겨진 나를 생각도 말아라. 가고 나면 몇 달 아니 몇 년이면서 지운 것이 여자의 눈이냐. 여자 반은 잠들고 깨어있는 반은 취해서 아 새벽 찬바람 맞고 가고 있는데. 정리되나요? 가거라 세월 가거라 사랑 이젠 잡지도 않아 부질없이 울지도 않아요. 후렴 둘, 셋, 넷. 반은 잠들고 깨어있는 반은 취해서 아 새벽 2시를 넘어가고 있는데 가거라 세월 가거라 사랑 이젠 잡지도 않아 부질없이 울지도 않아요. 한 번 더, 셋. 부질없이 울지도 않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오늘 수업 마칠까 합니다. 오늘 세 분이 결석했는데 누군가 계속 고민하고 있었거든. 우리 문영자 어머니가 안 오신 것 같고, 옥심, 최옥심, 노래장 최옥심 씨가 안 나왔고, 신현경.